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빵빵 태예요. 오늘은 태권도 전통 수련해볼까요? 그럼 지금 다 시작해볼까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오늘은 태권도 전통무예 수련장에 와 있습니다. 멋있지 않나요? 전통무예 수련장에서 태권도 수련을 하면 실력이 엄청 늘 수 있겠지?
맞아요!
와! 자, 우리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하나, 둘, 셋!
아! 아파.
하나, 하나, 둘, 셋!
아! 아! 언니도 한번 깨봐요.
그래, 언니도 한번 그럼 깨보겠어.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아파.
하나, 둘, 셋! 야!
오!
우와! 태희야, 우리 실력이 이 정도야.
이 정도야.
응? 수련할 필요가 없어.
수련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너무 잘해. 이것 봐.
지금 다 깨졌어, 이거.
진짜 힘 완전 센 거 아니야?
잠깐. 우리 태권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그거 한 장 깼다고 거만해.
누구신데요?
누구신데요?
저는 이곳 태권도원 전통무예 수련장을 가르치고 있는 전 지도자 유연호라고 합니다.
사모님이에요?
검은띠 사부님입니다.
실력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테스트, 테스트.
우리보다 잘한지. 세 장이거든요? 세 장 깨면 인정해줌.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못 깨, 못 깨, 인정.
자, 그러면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 우리 전통무예 수련장에서 수련을 하면 이제 몸과 마음을 단련할 수가 있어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모님. 저희 좀 강하게 만들어주세요.
유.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타격 수련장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말 그대로 손과 발을 이용해서 지르기 연습, 치는 연습을 하도록 할 거예요. 가자!
아자. <laughs>
가시죠!
사모님, 이건 뭔가요?
네, 이거는 목판 수련대라고 해서 주먹으로 이제 치는 연습을 하거나 발로 앞차기나 옆차기 발날을 단련하는 이런 수련대입니다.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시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깨진 거 아니야?
깨뜨렸으면 좋겠다. 바로 주먹으로 툭! 툭 치고 거기서 앞차기로 탁 치거나 뒤로 탁! 탁 쳐주시면 돼요.
우와! 사모님 엄청 아플 것 같은데요?
아, 아니요. 원래 지도자는 아프지 않아요.
아닌데. 손 되게 빨간데?
그러니까요.
아닌데?
이런 거는, 예, 이런 거는 간단하게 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우리 태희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태희 같은 경우는 아직 어린 친구이기 때문에 우리 신발을 신었으니까 앞차기나 옆차기 같은, 옆차기나 돌려차기, 뒤차기 같은 우리 발차기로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오.
자, 태희 한번 와서 발차기 준비하고, 그쵸, 시작.
하이.
아이, 한 번만 더, 조금 더 세게 해볼까? 우리 요거는 여기서 바로 툭 내려 꽂는 거예요.
그래, 언니가 한번 해볼게.
그쵸? 그쵸?
아! 아, 못하겠어요. 아, 나 빠져야겠어.
아니야. 우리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잘 봐요.
아니에요. 너무 아파요, 사모님.
자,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우리 아프다고
아니야.
그럼 제가 한번
생각하면 더 아플 수밖에 없어요.
아니야,
해볼게요.
오케이.
나 아파서 가야겠어.
자, 우리 태희 한번 해보고.
아! 아, 발가락이 너무 아파서 빠져야
태희야, 일로 와. 우리 운동해야 돼.
자, 이거는 이제 통나무 수련대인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먹 또는 손날이나 아니면 발 돌려차기나 옆차기 같은 거를 차면서 이제 수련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자, 여자.
보여줘. 보여줘.
근데 이게 아까랑 똑같은 거라 아까랑 똑같이 한번 진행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보여드려야 되나요?
네. 네. 네, 그럼요. 다르잖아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보시면 주먹으로 치거나 아니면 다른 주먹으로 치거나 아니면 우리 등주먹으로 이런 식으로 툭 치면서 우리 훈련을 하는 건데, 네, 툭툭 치면서 발로도 차고 이렇게 돌려차기로 차고 바로 차고 바로 툭툭 툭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laughs> 네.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자, 이걸로 주먹으로.
주먹으로 치고.
이렇게. 아! 아, 너무 아픈데요, 사모님?
아니, 지금 뭐 건드린 거밖에 없었어요.
아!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다시 한 번만.
아, 잠깐만요. 그러면 여기 너무 아프니까 제가 등주먹으로 이렇게 해요, 사모님.
오케이.
이렇게. 아! 아, 제가 아까 발도 너무 아팠었는데. 아, 사모님, 저 잠깐 쉬다 올게요.
우리 태희도 한번 해볼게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더 할 수 있다 생각하면 더 우리 태희가 더 강해질 수가 있어요.
그럼 등주먹으로.
한 번 더.
아! 사부님, 이거는 또 뭐예요?
자, 이거는 모래주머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타격 수련장의 이제 핵심임.
오.
여기서 주먹을 탁! 더 세게 내리 꽂을 수가 있어요.
오. 이거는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자.
자, 한번 해볼까요?
아, 언니부터 할까, 그러면?
<laughs>
아, 이거는 그냥 껌이지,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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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 사모님 죄송해요.
너무 시작하자마자 빠지는 것 같은데 태희가 한번 도전해볼까요? 여기를 주먹으로 한번 툭 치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어.
아! 아! 나 그럼 좀 쉬다 올게.
주먹으로 쳤는데 왜 어깨가 빠지냐고. 자, 우리 이번에는 밧줄 수련장에 왔어요. 밧줄 수련장에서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막 치고 그런 게 너무 체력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서 체력을 길러주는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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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아,
네, 가요.
가시죠. 아까 왼손도 질렀는데.
<laughs> 우리 먼저 자세를 먼저 잡아볼 거예요. 우리 이 상태에서 다리를 좀 벌려서 우리 주춤서기 자세 알죠?
네.
주춤서기 자세를 쭉 만들어 준 다음에 살짝 밧줄을 당겨서 이제 양팔을 위아래로 흔들 거예요.
지금 저기.
그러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10초 정도 먼저 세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준비하고 시작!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아! 어디가? 어디가? 아! 여기서 원래는 가면서 앞굽이 만들면서 뭐 주먹을 쥐는, 여기서 태권도 동작을 만들면서 뭐 있는 거거든요.
우와, 우와.
네.
이렇게.
그럼 앞으로 나갈 때는 앞차기 같은 거 차면서 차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와.
앞으로, 우와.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밸런스 잡아주는 이제 역할을 많이 하고 있어요. 허리 손, 허리 손 해가지고 앞굽이 하면서.
네? 또 어디 어디?
그렇죠. 근데 만약에 나도 여기 가고 싶은데 우리 태희도 여기 있다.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이 다른 곳으로 가서,
또 다른 곳으로 가서.
좋다.
네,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사부님이랑 가위가위보.
자, 이쪽으로 와서 가위바위보. 자, 태희가 졌으니까 태희는 저쪽 반대쪽으로 가고.
응.
그렇지.
야, 우리 졌으니까 가자.
아니, 가요. 이거 해야 되죠? 오케이.
아, 우리 그만 없어지자, 이번에는.
이번에는요? 오케이. 자, 여기도 체력 수련장인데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서
응.
밸런스를 잡고 여기서 다리를 올려서
오, 오, 오. 오, 오.
발차기를 차는 연습을 할 거예요. 반대발도 똑같이, 반대발도 똑같이 여기서
아, 반대발. 아, 반대발도.
반대말 한번 여쭤보고 가야지.
하나, 둘, 셋, 넷.
응. 응.
오케이.
알았어.
이런 식으로. 어디가? 잠깐만요.
네.
아, 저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자, 여기 이곳은 명상수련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우리 눈을 감고 우리 바람과 이제 이곳 자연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허리 쭉 펴고, 허리 펴고, 팔 펴고, 고개 들고, 눈 감고.
지송.
또 어디가? 일로 오라니까! 일로 와!
네, 지금까지 우리 전통무예 수련장에서 수련을 해봤는데요. 강해지는 게 느껴졌나요?
네, 엄청 강해지는 게 느껴졌죠?
네, 저도요. 열심히 했으니까요.
얼마나 강해졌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아,
효과가 아니잖아요.
잠시만요. 그러면 우리 쪼꼬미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나는 자신 있어. 나는 진짜 열심히 했거든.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어?
뭐야, 사모님?
우리 여러분들께서 너무 열심히 안 해줬기 때문에 우리 수련의 강도가 더 오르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격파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왜 이렇게 멀리서 하세요?
저는 오랫동안 수련해왔기 때문에 멀리서도 격파할 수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할게요.
말도 안 돼.
자,
아니.
이것이 전통무예 수련장 효과. 네, 조심해야 돼요. 자, 이번에 좀 특별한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니, 저것은? 아, 두 동강이 났잖아!
저는 그것보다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돼.
저처럼 열심히 수련을 하게 되면 저처럼 될 수 있습니다.
열심히
그러니까 너가 자꾸 놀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태권도원에서 전통 수련을 해봤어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엔 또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안녕. 그만해 하면 안 돼요. 아, 잠시만요. 아, 이게 대사가 없으니까 너무 힘들다.
사모님 아프지 않아요?
아, 아프지 않아요.
아버님 아프다.
네.
아프지 않아요. 좀 빨개질 뿐이에요.
사모님 이건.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가야 가야 가라 가라.